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증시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신 거예요. 여러분이 투자하신 시간과 가치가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노후를 보장하는 수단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건 우리끼리 비밀입니다. 이거 딴 데 가서 말씀하지 마세요. 이런 강의하는 사람 거의 아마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실전을 해본 사람만 아는 얘기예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안녕하세요. 각도기 클리닉 시간이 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열여덟 번째 사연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내용이 아주 장중하고 매우 긴 내용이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충분히 고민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어, 이러한 멋진 내용을 보내주신 강땡땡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각도기 클리닉에 채택되신 분들에게는 어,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이 몹시 길기 때문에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부터 주식을 시작한 자본주의 사회의 흔하고 흔한 샐러리맨입니다. 재미는 왠지 없을 것 같지만 어, 굉장히 짧은 주식 경험이지만 스스로 돌아볼 겸 고민과 투자 성공에 대한 적절한 대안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 주식의 시작은 친구 따라 강남 가기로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증권계좌 개설 당시 공공증권에 다니는 대학교 어, 예쁜 여자 사람 친구를 통해 개설을 하였고, 매수 종목은 상속 예정 재산이 무려 이백억 이상인 넉넉한 학교 선배가 추천해주는 종목 위주로 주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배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무조건 해야 한다며 금융을 모르면 안 된다고 거의 반강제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투자 시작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제가 나름의 판단에서 매수한 종목과 투자 성과가 좋은 친구와 선배가 추천해주는 종목과 수익을 비교했을 때 실현한 수익은 주로 친구와 선배가 추천해주는 종목이었습니다. 그 괴리가 고민입니다. 증시각도기티비도 투자 성과가 좋은 친구가 소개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시 학교 선배의 추천은 텐센트 비야디였으나 신문방송학과 졸업 논문을 쓰면서 씨제이 이엔엠과 씨제이, 씨지브이의 독과점에 대해 높이 평가하였고, 그래서 저는 텐센트 비야디를 매수하지 않았죠. 당시 텐센트 비야디를 매수했다면 제 주식 인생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후회도 하게 됩니다.
씨제이 이엔엠과 씨제이 씨지브이는 망한 흐름이었고 지금의 텐센트와 비에디는 세계적인 주식이 되었죠. 또한 주식회사 두산 경우에도 선배는 신용대출까지 해서 크게 수익을 냈으나 저는 원금을 그대로 두고 있었죠. 더불어 배당 중심 메코라인프라와 한국전력 사이에서 고민하다가 한국전력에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는 선배 말만 듣고 이천십사 년에서 십칠 년 수익률이 좋은 종목을 더 많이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기간 수익률에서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된 건 제가 스스로 선택해서 들어갔던 종목들 뿐이죠. 이천십팔 년 현대제철, 대한제강 등 철강 섹터와 화장품 관련 섹터들은 지금 생각해도 화가 나네요. 이천십육 년에서 십칠 년에 어이없는 매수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당시 오디션 프로그램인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응원하고 있던 아이돌 연습생의 소속사 주식을 매수했었네요. 지금은 상당히 좋지 않고 크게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당시 투자의 태도가 기간별 수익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숫자는 참 거짓말을 하지 않네요. 이천십사 년에는 초심자의 행운 이후 혼자 급발진해서 이천십팔 년 와르르 무너졌네요. 이천십팔 년 수익률, 어, 플러스 구 점 사칠, 십오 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십육 년 마이너스 삼 점 일오 퍼센트, 십칠 년 이십삼 점 이일 퍼센트 플러스, 십팔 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사구 퍼센트, 십구 년 이 점 사구 퍼센트, 이십 년 구 점 오팔 퍼센트, 이십일 년 십사 점 육칠 퍼센트, 그래서 토탈 십사 점 오팔 퍼센트. 이런 경우가 계속 빈번하게 발생하자 결국 주식 투자 시 제 판단 십 퍼센트와 투자 잘하는 고수라 생각되는 친구 판단 구십 퍼센트를 따라가는 매수와 매도를 많이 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각도기 선생님께서는 지인 추천 투자가 정말 안 좋다고 항상 말씀해 주시고 저도 그 말에 동감은 하지만 수익률을 계속해서 보고 있으니까 스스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소위 말하는 주식 리딩왕은 저 포함 제 지인도 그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후배 경우에도 작년에 회사 팀장님 따라서 수천만 원대 수익을 올렸고 주변에서도 오히려 투자를 잘하는 지인을 따라가는 투자가 의외로 수익이 좋은 편이었습니다. 따라가는 투자이다 보니 수익률은 좋지 않지만 수익은 나고 있으니 신기할 따름이죠. 이천이십 년부터 증시각도기 티비를 매일 단 한 편도 빼놓지 않고 들으면서 이천이십일 년 수익이 최근 삼 년 중 가장 좋은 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들으면 어느 섹터의 어느 기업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보이므로 그 주식 투자 중에 있네요. 그 종목들 역시 올해 순항 중입니다. 이와 같이 산업 흐름을 읽고 투자할 기업을 발굴하기보다는 증시각도기 티비에서 듣고 나서 투자할 기업을 찾고 투자 전에도 증시각도기 티비를 같이 듣는 친구와 상의를 해보곤 합니다. 투자를 잘하는 친구의 의견 구십 퍼센트를 따라가다 보니 투자할 때 크게 매수하지 못합니다. 스스로 발굴하지 않은 투자 태도이기에 수익률 대비 수익 금액이 크지 않은 것은 제 업보라고 생각하나 항상 아쉬움이 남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적은 월급이라서 투자 원금이 적기도 하지만 투자할 때 이 기업은 앞으로 성장할 것이고 산업 흐름도 좋다라는 나 자신의 확신이 들어서 투자하려고 해도 크게 매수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최대 오십만 원 이하 매수이며 친구가 확신에 차서 말해줘도 제 스스로 보수적인 투자 스탠스를 버리지 못하네요. 왜 이럴까 생각해보니 역시나 투자할 때 남의 의견을 많이 의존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많이 오른 삼성 에스디아이, 네이버, 카카오, 포스코 인터내셔널 등이 그랬고, 과거 이지웰페어, 나이키, 디즈니 등과 같은 종목은 제가 당시 큰 금액으로 최대한 매수하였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가 듭니다. 가장 최근에는 은행 이티에프, 증권 이티에프, 기계장비 이티에프를 적은 금액만 매수했네요. 증시각도기 티비 청취하며 본 에스케이티 경우에도 아무리 봐도 좋은데 결국 또 소심하게 투자해서 수익은 나지만 엄청 신이 나지는 않습니다. 위안 삼아 깨지 않는 투자가 중요하지라고 생각해도 아쉬움이 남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크게 투자했다가 물렸으면 더 큰 후회를 하게 되었을 거야. 항상 마인드 컨트롤 중이나 쉽지 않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삼월에도 그 고수 친구가 말하기를 지금 투자가 밀가루 공장 창고에 있는 밀가루보다 못한 가격이니까 신용대출까지 끌어와서 매수해라 라고 했지만 저는 큰 확신이 없었기에 기존에 갖고 있던 주식을 홀딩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삼, 사분기에 부동산에 들어갈 큰 금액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대출까지 끌어와서 매수했다가 손실나면 어려움을 겪을까 고민이 있었죠. 결국 따라가는 매수에 대한 자성과 타성이 생기다 보니 보수적인 투자 스탠스를 계속하게 되고 신명나는 수익률을 느껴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 사분기 부동산으로 크게 자금이 들어간 이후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rebalancing 하였습니다. Rebalancing 하는데 투자 관련 카페에서 조언을 얻고 연금저축과 에이알피 등 증시각도기 티비를 따라가는 편이며 개별 종목은 친구의 도움이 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투자에서 저 스스로 한 가지 약속을 했죠. 주식 관련 서적 삼십 권과 각종 산업 리포트, 그 산업에 대해서 완전히 파악하기 전에는 내 스스로 판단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지 말자라는 기조를 세우고 매일 틈나는 대로 스스로 학습 중입니다. 당연히 투자의 태도란 책은 이미 읽어서 서평도 써봤고 투자의 태도 강의도 이 일 만에 완강하고 한 바퀴 더 돌려볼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시생과 같이 마냥 가만히 안, 공부만 하고 있을 수 없는 상황이므로 조금씩 투자를 할 수밖에 없더군요. 이천이십일 년 수익률이 현재까지 십사 점 육칠 퍼센트라 다행입니다. 노동 강도가 힘들다고 평가되는 업종에서 일하는 샐러리맨으로서 투자 공부에만 집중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출퇴근 시간에 증시각도기 티비, 미국, 한국, 중국 마감을 듣고, 어, 나름 노트 정리와 투자 관련 서적 읽는 중이라 굉장히 빠듯합니다. 저 스스로 만들어 놓은 기준과 실력이 성장할지도 미지수이고 이 와중에 남들은 투자 잘해서 좋은 수익을 가져가는데 저만 뒤처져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이 듭니다. 제가 투자와 투자하는 태도와 루틴에 대한 조언을 겸허하게 듣고 싶기도 합니다. 네, 사연이 좀 길었지만 많은 분들과 동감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분은 그래도 주변에, 어, 그 친구가 정말 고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투자의 성과가 좋으니까, 결과가 좋은 친구가 옆에 있으니까, 어, 이거는 정말 다행인 거 아닌가요? <laughs> 제 얘기를 좀 해드리죠.
제 얘기를 해드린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에 대해서는. 저도 어, 굉장히 고집이 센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투자 생활을 하면서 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저가 잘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데 어디서 판가름 나나요? 수익률로 판가름 납니다. 어느 날 보니까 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수익률을 보니까 뭔가 신기한 점이 발견되는 거예요. 물론 어, 매년 조금씩 조금씩 벌기는 했습니다만 어떤 차이가 생기냐면 장이 좋을 땐 많이 벌고 장이 나쁠 때는 조금 벌거나 잃는 거예요. 그래서 제 가슴에 손을 얹고 냉정하게 생각했죠. 나 정말 잘해? 나 정말 잘해? 아니더군요. 이거 인정할 때까지 정말 쉽지 않았어요. 근데 인정해야 합니다. 아, 나 못하는구나. 나 못하는구나. 라고 인정을 하고 났더니 나이는 먹은 거예요, 제가. <laughs> 저는 제가 잘하는 줄 알고 꽤 오랜 <laughs> 시간을 살아왔고, 왜냐면 남들보다 공부를 훨씬 열심히 했거든요. 어, 웬만한 책도 다 읽었어요. 요즘은 투자 서적이 많지만 옛날엔 투자 서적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건 제 착각이었죠. 음. 수많은 개인적인 잘못된 습성을 그대로 가지고 거기다가 그 태도를 변화시키지 않고 공부 좀 열심히 했다고 된 줄 알았던 거예요. 그거 아닙니다. 냉정하게 봤을 때는 수익률이 나의 실력이에요. 그리고 실력이 좋아지면 수익률이 평균 이상으로 올라오고, 그리고 안 좋을 때도 덜 빠져요. 예. 그래서 복리 수-, 수익률은 상당히 높아지죠. 근데 이게 가능한 얘기예요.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고 된다니까요. 이건 일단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됩니다. 됩니다. 실제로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추앙에 맞지 않는 뭐 워렌 버핏, 피터 린치 이런 사람들이 그런 결과를 내놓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펀드의 투자한 시점에 따라 결과를 다르게 받기는 했지만 말이죠. 그래서 어, 일단 자기 자신에 대해서 냉정하게 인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에 무엇을 했냐면요, 아, 내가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해서 겸손해졌어요. <laughs> 겸손해지면서 겸손해지니까 귀가 열리고 눈이 떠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부터는 나보다 조금 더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머리를 조아리고 가서 배웠습니다.
저보다 하나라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배웠습니다. 직접 찾아갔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서 그런 좋은 결과가 났나요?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공부하시나요? 물어봤습니다. 옛날엔 말이죠. 어, 저거 다 내가 다 아는 얘기야. 뭐 뻔한 얘기 안 해. 이런 태도였거든요. 태도가 바뀌었어요. 제가 제 자리를 냉정하게 보고 나의 실패를 냉정하게 인지하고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제 태도가 바뀐 거죠. 그래서 나이 먹고 나서 저는 흡사 스폰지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를 한 상황인데 꼬라지를, 꼬라지를 파악하고 인정하게 되자 오히려 다른 사람이 잘했던 것이 아, 이래서 잘했구나 하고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음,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만나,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사람이 잘하는 것들을 빨아들였고, 잘 이해가 안 되면 곱씹고 곱씹고 또 곱씹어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내 거로 만들어 왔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 궤적이 달라지더라고요. 어떻게 달라져요? 들쭉날쭉 하던 궤적이 꾸준한 궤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수익률이 좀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었지만 계속해서 성공하는 패턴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복리 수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사연을 주신 강땡땡 이분은, 자, 나는 잘 못해. 근데 내 옆에 친구는 잘해. 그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잘하는 친구가 왜 그렇게 잘하게 되었는지를 파악하셔야 돼요. 밥을 사주고 술을 사주고 뭐를 해서라도 왜 그렇게 너는 잘하니? 너는 어떻게 보고 있니? 라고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가 소개해주는 종목이 왜 소개하게 되었는지 자초지종을 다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종목을 내가 공부해봐서 확신이 들 때까지 공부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주었던 종목이 서너 종목이면 그 서너 종목만 집중적으로 파악해서 왜 그가 추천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내가 소상하게 다 파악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해 봐야 해요. 그래서 그 종목 중에 내 마음에 제일 드는 거를 선택하면 되죠. 그래도 아마 그 친구가 좋아하는 종목보다 내가 좋아하는 종목의 수익률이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확인해 봐야죠. 나의 어떤 점이 낮은 수익률의 종목을 선택하게 했고, 친구가 높은 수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 차이는 무엇인가를 파악해 보셔야 돼요. 지금 이분은 되게 애타고 열심인 것 같은데 약간 수박 겉핥긴 거예요.
네. 깊이 들어가 보셔야 돼요. 한 발 더 들어가 보셔야 돼요. 먼저는 내가 부족하다는 걸 확실히 인정하고 내 안에 조금이라도 있을 교만한 마음들을 떨쳐버리고 나보다 잘할 사람을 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의 노하우를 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찾아가서 묻고 또 묻고 묻고 또 묻고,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왜 그런 프로세스가 형성되어서 그런 결과가 도출되었어? 물어보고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완전히 나의 노하우. 아, 이게 그거였구나. 깨달음. 깨달음이 오고 깨달음이 오고 깨달음이 오고 또 그것이 시-, 현실에서 성공으로 이어지고, 이렇게 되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집중 투자 못하는 거예요? 확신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죠. 확신이 없는 거는 깊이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깊이 알면 확신이 알면 알수록 생기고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대신에 나의 판단을 믿지는 마세요. 어, 아직 훈련이 덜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주변에 정말 훌륭한 애들이 있다면 훌륭한 사람들 걸 듣고 공부해 보는 거죠. 지금 각도기 티비 보시면서 수익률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수익률 흐름표를 보니까 수익률 흐름표가 뭐냐면 장이 좋을 때 오르고 장이 떨어질 때 빠졌어요. <laughs> 딱 그거예요. 제 옛날 생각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각도기 티비 보시면 수익률이 좀 올라갔다고 했잖아요. 왜? 제가 말하는 영역에 있는 확률이 조금 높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방법을 copy and paste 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노하우를 가졌는지 빨리 익숙, 어, 익히고 그걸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이걸 얼마나 반복적으로 빨리 잘 깊이 하느냐에 따라서 내 실력의 상승이 결정됩니다. 이분이 나중에는 이제 코인으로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눈에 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눈이 안 돌아간 게 다행이죠. 현재 상태에서 그런데 마음을 뺏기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탈이 시작됩니다. 시장의 수탈이 시작이 되죠. 어, 투자는요, 자기가 공부해서 확신한 데 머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불로소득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저는 이거를 한국의 어, 높으신 분들이 좀 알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투자가 불로소득이 아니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한국의 높으신 분들, 정치권에 계신 분들, 공무원 사회에 계신 분들, 검찰분들, 이런 분들이 이걸 조금 알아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좀 있습니다. 배우고 확신하고 깊이가 세워지고 소상하게 알게 된 것에 머무는 과정, 이 과정은 결단코 쉬운 건 아니죠. 그러나 한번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집니다. 네, 이 고생은 좀 하셔야 되지만 한번 고생해서 성공 스토리를 쓰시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집니다. 남의 거 부러워하지 마세요. 결국은 내가 확신이 없었던 건 공부 열심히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많은 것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를 깊숙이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시간도 절약이 되실 거고 잠도 주무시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무한정 인해 전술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내 주변에 잘하는 친구들이 얼만큼 주식에, 주식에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또 얼마나 깊이 파악했는지를 알아보시고 나는 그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걸 파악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물론 그래서도 나왔죠. 내가 부족하다고. 네, 부족한 만큼 안 벌립니다. 부족한 만큼 못해요. 이 태도가 바뀌지 않는 한 다른 영역에 가도 똑같아요. 운이 중간중간에 작용할 수 있지만 결과는 누적적으로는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그 친구보다 내가 잘해야지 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그 친구만큼 해야지, 그 친구 따라잡아야지. 이렇게 하시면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옆에 저희 증시각도기 티비가 친구로 있지 않습니까? 실전 투자자. 부족하지만 최근 수익률은 꽤나 괜찮은 증시각도기 티비가 여러분 옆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좋은 사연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사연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